안녕하십니까 혼자 매매하는 그날까지 여의도 이박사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 장이 굉장히 좀 조용하죠 네 아마 많은 분들이 관망세로 어, 시장을 좀 지켜보고 있어서 그러는 것 같은데 보시면은요 음, 굉장히 좀 차분한 장이 좀 이어지고 있는 것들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거래가 많이 이루어지고 있지 않다 보니까 실질적으로 환율도 어, 뭐 비슷비슷하게 움직이고 있는 것 같아요. 외인들이 좀 들어와 주고 조금 활발하게 이루어져야 되는 부분이 있는데 그렇게 흘러가고 있지가 않다 보니까 왜 그러냐면 이제 fomc 결과를 또 기다리는 부분들도 있고요. 음, 여러 가지 어, 조금 조심스럽게 보수적으로 매매를 하는 분들이 어, 현재 어, 관망을 해가면서 매매를 좀 진행을 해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오늘 그럼에도 불구하고 공짜 종목들이 몇 가지가 나왔어요. 공짜입니다 여러분 이러한 종목들은 놓치시면 안 되는데 일단은 오늘 공부할 종목, 종목 외에 제가 세력주를 하나 좀 찾아왔는데요 네 보시면요 뭐냐 그러면 바로 아우디 피쳐스에요 여러분 제가 이제 종목을 쫙 살펴보다가 이 박사가 제일 잘하는 게 뭡니까 세력들의 흔적을 찾아가지고 매매하는 거 굉장히 잘하죠 세력들이 현재 들어가 갖고 작업하고 있는 걸딱 걸렸습니다 이런 거는요 여러분 감히 말씀드리지만 예, 차 바꿔야 돼요. <laughs> 자, 뭐냐 그러면 한번 제가 한번 제 나름대로의 시나리오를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자, 얘네들이 이게 뭐 화장품 관련주 뭐 어떠한 섹터든지 상관이 없고 뭐 화장품이든 자동차든 2차전지든 뭐든지간에 세력애들이 움직이는 패턴이 있단 말이에요. 자, 보시면요 여기에서 얘네들이 모아가지고 살포시 올려놨다가 올린 물량으로 다시금 눌러놓고 나서 빵하니 여기서 해먹은 거예요. 해먹고 요게 이제 설거지가 들어간 겁니다. 설거지 이후에 다시금 아래 위로 흔들면서 여기에서 현재 물량을 모은 거거든요. 모은 걸 가져다가 쭉 내린 거예요. 내리고 나서 이 앞전에서 현재 들어와 있던 사람들 물량을 얘로 내보내는 겁니다. 내보, 이 앞에 있는 것들을 내보내는 거예요. 자, 그러면서 물량을 싹 받아, 받아놨어요. 예 네, 계좌에도 딱 넣어놨겠죠 그런 다음에 항상 얘들은 자기네가 모은 물량을 가져다 누릅니다 왜냐면 어 물량을 조금이라도 더 모으기 위해서 그래요 그러니까 손절 물량을 받아가기 위해서 그러는 건데 여기에서 한번 더 눌렀죠 여기까지 오케이 자 그러면 여기에서 모아갔다 라고 하게 되면 이렇게 차트를 이렇게 해서 보시는 거예요 얘네들이 어떻게 움직였는지를 자 여기에서 갭으로 상승을 시켜가지고 어 올렸는데 이 갭을 바로 메꿔놨죠 그리고 나서 저점을 지켜가면서 쏙 운영을 하다가 여기에서 지금 거래가 한번 실리고요. 여기에서 거래가 한번 실렸는데 얘네 유통주식수가 1,300만주 짜리입니다. 그죠? 여기에서 얼마가 터졌냐면요. 1,200만주가 터졌어요. 한 바퀴가 돌았다는 얘기거든요. 누군가의 계좌로 모아놨던 계좌를요. 한쪽으로 모아놨다는 얘기입니다. 즉 무슨 얘기냐면 세력들은요 계좌를 하나만 쓰는 게 아니라고 말씀을 드렸죠. 세 개, 네 개, 다섯 개를 쓰는데, 내리는 계좌, 올리는 계좌. 여기에서 이쪽으로 수익금 빼는 계좌, 모으는 계좌. 그리고 나서 나중에 작업을 하기 위해서 한쪽에 계좌로 싹 모은단 말이에요. 그게 이 캔들이란 얘기입니다. 여기에서 거래량이 엄청 실린 거예요. 작업하기에도 굉장히 좋은 이슈들을 만들어 가고 있어요. 지금, 여러분, 재물을 보시면, 재물만 본다라고 하면 은 꽝이죠. 보세요, 여러분. 제가 싹받았는데 이거 꽝이죠, 꽝. 꽝입니다, 꽝. 그런데, 세력 애들이 작업하기에 가장 좋은, 어, 형태의 재물을 보여주고 있다. 어, 그리고 나서, 얘네들이요, 여러분, 보시면, 불성실 공시 지정 법인 예고가 떴어요. 8월 9일자로, 네, 보시면요, 여러분. 이런 거는요, 여러분, 하, 정말 뿡짭니다, 뿡 뿜짝. 이렇게 결정시한이 8월 9일이에요. 그럼 무슨 얘기냐? 이 날을 시점으로 해가지고 얘네들이 작업을 해갖고 올릴 가능성이 매우 높다. 자, 그런데, 그런데, 얘네들이 모아온 평단이 있을 거 아닙니까? 얘네들의 평단을 제가 확인을 해보니까, 1750원이에요. 요 라인 때입니다. 요 라인 때. 여기, 여기, 여기. 예, 여기에요. 이 라인 때 위로 올라가면 사고 싶어도 못 삽니다. 제가 분명히 말씀드릴게요. 이러한 형태로 나오잖아요? 이러한 형태로 만약에 점을 얘네들이 갭으로 뛰어가지고, 여섯 갭으로 뛰어가지고 가잖아요? 절대 못잡습니다 사고 싶어도 못 사요. 점으로 갈걸요? 점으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얘네들이 지금 여기에서 계좌가 들어갔기 때문에 이러한 종목들은요, 여러분. 나중에, 아우, 살걸 하고 후회하게 되는 종목들이 이러한 종목들이거든요. 흥아해운 기억나시죠? 흥아해운. 흥아해운. 요 때. 정지가 돼갖고 좀 힘든 기간을 좀 보내신 분들도 많으셨어요. 그런데 이때 막, 어, 어떡하냐, 어떡하냐. 이때요, 여기에서 <laughs> 이 정도 기다리셨지만 결론은 어떻게 됐습니까? 이렇게 떠버렸어요. 못 뺍니다. 사고 싶어도 못 사요. 그리고 나서 세력들 지인 태우기 캔들 딱 떴죠. 여러분, 이러한 종목들은, 저는 놓치면 좀 아깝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지금 현재 굉장히 좋은 흐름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이거는 잡아야 된다. 음, 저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요, 세력주. 이거, 아우딘 퓨처스는 100% 세력주입니다, 이거. 이거 조만간에 아마, 빵빵빵빵 하고 가지 않을까, 어, 생각을 하고. 얘네들이 여기서 더 뺀다라고 하더라도, 얘네들이 더 뺀다라고 하더라도, 실질적으로 많이 빼지를 못하는 게, 여기에서 들어간 이 돈이 있기 때문에, 얘네들이 이 라인까지, 이 라인까지 빼기가 만만치가 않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아래에서 자꾸 다져가면서 모양을 만들고 있고, 2 4일 이평선을 뚫는 순간에, 후왕 하니 날아간다. 놓치시면 안 됩니다. 아시겠죠? 오케이. 자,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네, 공부할 종목 가지고 왔습니다. 오늘 공부할 종목 한번 간단하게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우딘 퓨처스는 잊지 마시고요. 꼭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자, 여러분들과 함께 오늘 공부하기 위해서 가지고 온 종목, 바로 심풍제지가 되겠습니다. 심풍제지에요. 자, 여러분. 이 박사는요, 단순하게 브리핑만 해드리거나 뉴스만 또는 어떤 찌라시만 보고 여러분들께 정보를 드리는 것이 아니라, 실질적으로 여러분들께 매매를 할수 있게끔 타점을 잡아 드리잖아요. 그래서 장기간적으로 운영하시는 분들이나 단기적으로 운영하시는 분들 모두가 수익을 내실 수 있게끔 종목들을 가지고 오니까요. 매수 타점 잡아 드리는 대로만 진행하시면 분명하게 여러분들 수익 내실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종목 같은 경우에도 뭐다? 꽁짜이다. 꽁짜. 이러한 종목들 놓치시면 안 되는 거예요. 자, 이미 아랫부분에서 해서 먹고 먹고 설거지하고 또 재탕해서 먹고 빠져나갔어요. 어디에서부터 모았어요? 여기에서부터 다시금 모아온 겁니다. 이렇게 모아 갖고 지금 자, 작업을 하고 있는 중인데 이렇게 보시면은요, 여러분 언제예요? 여기가. 6월 22일입니다. 6월 22일. 자, 1년 동안 52주 최저점을 찍고 상승하고 있는 거예요. 1년 동안 추구 장창 내렸습니다. 1년 동안 추구장창 내리고 나서 52주 최저점을 찍고 그리고 나서 상승 패턴으로 추세를 바꿔 놓았습니다. 자, 여러분, 이러한 종목들은 놓치시면 안 되시는 게 여기서 오늘 오늘 거래량 빼고요. 오늘 거 빼고 여기서 거래량 얼마 터졌나요? 여러분, 유통 주식 수가 1600만 주예요. 이거는요, 여러분 공짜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지금 현재 제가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아우디 피처스 있죠. 걔네들은 이렇게 내리지를 못하는 게 여기랑 여기에 평단이 틀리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제가 말씀드릴 때 아우디 피처스, 아우딘 피처스는 분명하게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갭으로 상승을 하게 되면 못 잡지만 얘는 지금 현재 눌러놓고 나서 지금 딱 상승을 하기 위해서 준비하고 있는 거예요. 얘도 마찬가지로 여기에서 단방에 쭉 가요. 예를 들어서 쭉 가요. 아예 안 사면 그만이에요. 그렇죠? 우리가 원하는 섹터 내에 평단으로 들어와 줘야지만 우리는 매수를 진행을 할 거다. 하지만 이러한 종목들은 놓치시면 아까운 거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왜 그러냐면 여러분 뭐 어찌 되었던가 어찌 되었던 간에 주가가 상승을 하려면요. 세력 애들이 작업을 해 줘야 돼요. 또는 기관이나 외인들이 들어와 줘야 됩니다. 물론 기관과 외인을 세력이라고도 하죠. 걔네들이 들어와줘야 되는데, 52주 동안에 이렇게 하락을 만들어 놓은 이후에 상승 추세로 추세를 바꿔놓는다? 이거는 쉽지가 않은 겁니다. 절대로 세력들이 개입하지 않으면 안 되는 거예요. 이러한 종목들 놓치시면 아까운 거고요. 지금 현재 시장이 굉장히 조용하고 차분하잖아요. 지금 FOMC 발표를 앞두고도 있지만은, 실질적으로 시장 참여자들의 투심이 많이 위축이 되어 있는 시장이기 때문에, 만약에 이 상태에서 불이 붙기 시작한다라고 하면 나중에 사고 싶어도 못 삽니다. 아시겠죠? 그러니까, 분명하게 손절라인 잡고 분할로 대응하게 되면 수익으로 만들어갈 수 있는 종목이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아시겠죠? 이러한 종목들 놓치시지 마시고요. 여러분, 참여하시면 얼마든지 수익 내실 수 있습니다. 아시겠죠? 해서 여러분들 오셔가지고 같이 매매 진행하시고요. 지금 오픈 방에서도 계속 매매를 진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참여하시면 메스터점 잡아가지고 같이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자, 이 종목 신풍재지 꼭 놓치시지 마시기를 바라구요. 지금 주봉상이나 월봉상에서도 굉장히 좋은 흐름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 종목 놓치면 안 된다라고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신풍제지 대응법이 알고 싶다. 매수가 어디에서 매수를 해야 되는지 알고 싶다. 또는 이 윗라인에 현재 물려 있으신 분들 대응하셔서 탈출하실 수 있게 끔 도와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위에 있는 번호로 문자 남겨 주시기 바라고요. 여러분들과 약속했던 어, 매매 기법 2번 바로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잘 들으시고 네, 반드시 여러분들 걸로 만드셔 가지고 성공 투자 이어가시기를 바라고요. 정말 아들한테만 알려 주려고 했던 2번 매매, 음봉에서 네, 종가 매수하는 방법입니다. 여러분들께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문자 보내시는 방법과 그 여러분들과 함께 매매기법 공유하기로 했던 부분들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눈 크게 뜨시고 귀 쫑긋 세우시고 잘 들으시기 바래요 우선은 여러분들이 수익이 안 나는 부분들에 대해서 분명하게 진단을 먼저 하셔야 돼요 첫 번째로 수익이 안 나는 이유가 뭐냐 그러면 여러분들 지금 직장생활 본업이 다 있으시잖아요 뭐 가게도 운영하시는 분들이 계실 거고요 회의하시고 운전하시고 훈련받고 공부하고 하고 수업하고 못합니다, 여러분 실시간 대응이 안 돼요 사무실에서 마음 편안하게 HTS 켜고 m t s 마음 편안하게 볼수 있는 분들이 얼마나 되십니까? 얼마 안 계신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실시간으로 대응이 안 되다 보니까 올라가면은 못 팔고 내려오면 손절하고 엇박자가 자꾸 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매도가를 정확하게 설정을 하실 줄 아셔야 되는데 이 매도 타이밍을 못 잡는단 말이죠. 왜 그러냐면 더갈것 같으니까 그런 욕심 때문에 그래요 일단은 5% 이상의 수익권인데도 매도 안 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구요 10% 이상의 수익권인데도 안 하시는 분들 많아요 물론 장기적인 안목으로 내가 운영을 하는 종목이다 라고 하게 되면 길게 가져가면 되겠죠 하지만 단기 트레이딩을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수익은 줄때 챙겨야 됩니다. 아시겠죠? 자, 그런데 매도를 안 하는 이유가 여러분들이 여기에 500만원, 1000만원, 2000만원 들어가 있으니까 그래요. 내가 A라고 하는 종목에 2억을 태웠다라고 가정을 하겠습니다. 5%면 매도 안 하실 것 같아요? 10%면 매도 안 하실 것 같아요? 매도 한다니까요, 여러분. 그러니까 따라 하시면서 잘 매도 타이밍을 좀 잡아가시기를 바라고요. 마지막으로 한 가지는 뭐냐 그러면 여러분들의 기준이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누가 이거 좋다더라, 누가 이거 좋다더라 아무 생각 없이 그냥 매수하시는 거예요. 나만의 기준을 세워 놓고 최소한 제가 5가지 정도의 기준을 잡아 드리는데 이 중에요. 3개 이상 이게 부합이 안 되면 매수 안 해요 여러분. 아시겠죠? 그러니까 이게 이제 3개 정도가 합격이 돼야지만 내가 비중 관리하면서 매수를 진행하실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야지 심리적으로 우위에 서서 매매하실 수가 있으신 겁니다. 아시겠죠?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 자동차를 한대 사거나 그죠? 지불한 채를 산다라고 가정하면 했을 때 누군가가 친구가 A가 야이차 되게 좋대 야이집 지금 3억인데 이집사놓으면 이거 10억으로 올라간대 여러분들 바로 매수하시나요? 바로 매수 매수하거나 바로 사시나요? 아니잖아요. 막 학교는 어디에 있고 마트는 어디에 있고 교통편은 어떻고 연비는 어떻고 AS는 어떻고 다 따져본 다음에 고민고민하다가 사시지 않습니까? 근데 왜 주식은 그렇게 안 하세요? 여러분들이 꼼꼼하게 따지면 따질수록 그만큼 수익은 올라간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십니다. 아시겠죠? 그러니까 지금서부터는 여러분들 공부하시면서 실시간 대응, 매도 타이밍 잘 못하시니까 제가 100% 진행을 해드리겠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왜? 일정 기간만 해드릴 거예요. 여러분들 혼자 매매하실 수 있을 때까지만. 그러니까 매수 타점, 매도 타점 잡는 방법 알려드릴 거고요. 종목 섹터별 어떻게 구분을 해가지고 들어가는지에 대해서도 실전 매매를 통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매매를 진행을 할 겁니다. 저는 다른 분들처럼 브리핑만 해드리는 게 아니잖아요. 계속 여러분들과 함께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매매를 진행을 하고 있죠. 실전 매매를 통해가지고 여러분들과 함께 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참여하시면 그만큼, 어 수익은 무조건 덤으로 가져가신다라고 보시면 돼요. 조금 전에도 보여드렸지만 제가 운영하고 있는 오픈방이에요. 그죠? 이 방에 들어오셔가지고 같이 원포인트 제가 계속적으로 종목별로 원포인트 해드리기 때문에 여기에 들어오셔서 매매하시면 되시는 거고 오늘 공부한 종목 여러분들이 이렇게 매수가 이렇게 종목 보내주시면 제가 이렇게 보내드려요. 1차 매수가, 2차 매수가, 손절가 이렇게 해서 보내드립니다. 절대 올라가고 있을 때 따라 들어가지 않아요. 안 사면 그만입니다. 맞죠? 자, 그래 놓고 나서 매수가 됐어요. 그러면 매도 타이밍까지 이렇게 잡아드립니다. 여러분, 요걸요, 여러분. 제가 실시간으로 문자를 보내 드리고 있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 참여만 하시면 수익을 내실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제가 운영하고 있는 블로그를 통해서 우리가 추천 나갔던 종목들을 어떻게 어떻게 수익이 났는지 확인이 가능하신 거고요. 그리고 이 블로그는 이 카페는요. 여기에서 제가 매매 기법도 다른 것들도 많이 알려 드려요. 그래서 보유하고 있는 종목들, 문의 주신 종목들, 이러한 것들 여기에서 계속적으로 제가 업데이트를 해 드리고 있고 요거는 제가 관심 종목이라 라고 해가지고 같이 공부하는 부분들이에요. 그래서 블로그인데 날짜가 수정이 안 됩니다. 그래서 거짓말을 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여기에서 제 여기도 제가 오픈 방에서 제가 공개를 하기 때문에 오셔서 공부하시기 바라고 여러분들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요러한 검색식으로 만들어놔야 된단 말이에요. 왜 그러냐면, 세력 애들이요, 여러분. 이렇게 작업을 하기 위해서는 계좌를 최소한 4개 이상의 계좌를 사용을 해요. 그러면 여기 평단, 여기 평단, 여기 평단, 여기 평단이 다 다르단 말이에요. 제가 이거를 검색식으로 만들어놨기 때문에 이 평단가를 딱 기준으로 해서 52주 최고점과 최저점의 등락률까지 넣어놨어요. 그러니까 세력 애들이 핸들링하는 것을 잡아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중간에 들어가 갖고 빵 수익 내고 나오면 나오면 되는 거예요. 요 검색식을 아까 보여 드렸던 그 검색식에다가 제가 여기에다가 다 넣어 놨기 때문에 여기에 다다 넣어 놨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거 검색만 누르시면 되시는 거예요. 아시겠죠? 해서 종가에 들어간다. 이것만 기억하고 계시면 됩니다. 자, 하, 사용하시는 분들은 딱한 주만 매수를 해 가지고 얼마만큼 수익이 나고 얼마만큼 승률이 좋은지 한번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해서 위에 있는 번호로 여러분들 문자 남겨 주시는데 뭐라고 문자를 남겨 주시느냐? 자, 오늘 공부한 종목, 종목명 어휴, 글씨가 되게 안 써지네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 그 오픈 방에 들어오고 싶으시다. 학습 또는 내가 오늘 그 조건 검색식을 받고 싶다. 그러면 검색식. 네. 아, 또는 뭐 조건식 이렇게 부, 보내주셔도 돼요. 요렇게 문자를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오늘 공부한 종목 대응법 학습방 오픈 링크 검색식 조건식 넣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무료로 공개하고 있을 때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언젠가는 이 영상 내릴 거예요. 아시겠죠? 공짜로 매일매일 수익을 내는 방법이 괜한 데가 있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들 분명하게 수익 내실 수 있고요. 성공 투자 이어가실 수가 있다라고 자신있게 말씀드릴게요. 아시겠죠? 자, 여러분, 주식은요, 예측하는 게 아니고요, 대응을 하는 겁니다. 어떻게 어떻게 내가 대응을 하느냐에 따라서 내 계좌는 달라져요. 아시겠죠? 자, 여러분들, 신청 많이 하셔서 여러분들 반드시 여러분들의 매매 패턴으로 꼭 만드시기를 바랍니다. 자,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고요, 여러분들 혼자 매매하는 그날까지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의도 이박사였습니다.